5월 24일 오후 서울 양재동에 있는 기쁜소식 강남교회 본당에서 기쁜소식 선교회 목사 장로 안수식이 거행됐습니다. 기쁜소식 강릉교회 박희진 목사의 기도로 시작된 안수식. 이어 기쁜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박 목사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서울 성경 세미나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기쁜소식 선교회를 통해 전 세계에 놀랍게 일하고 계심을 기뻐하며 앞으로 더 많은 목사와 장로들이 일어나 전 세계를 복음으로 덮을 앞으로가 더욱 기대된다는 소망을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목사와 장로들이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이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사야 60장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참 어둡고 또 부족하고 연약해서 아무것도 참 아닌 사람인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정말 빛이기 때문에 일어나 앉으면은 예수님도 일어나 앉고, 내가 누우면 예수님도 눕고, 내가 일하면 예수님도 일하는 이런 놀라운 세계에 저를 이끌어 주시고 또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참 종에게 정말 약속을 주시고 저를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온 세계를 복음으로 뒤엎고 있는 이때에 참 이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참 이 대열에 선 것을 너무 참 기쁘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참 힘있게 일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쁜소식 선교회 총회장 임민철 목사, 기쁜소식 양천교회 이헌목 목사, 기쁜소식 인천교회 김재홍 목사가 안수위원으로 안수를 진행했습니다. 기쁜소식 부산대연교회 이상철 전도사, 인천교회 이은창 전도사, 강남교회 안다문 전도사를 포함해 6명이 목사 안수를 받았고, 기쁜소식 강남교회 김성원 집사, 강릉교회 김택경 집사, 광주 은혜교회 이건훈 집사 포함 12명이 각각 장로로 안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목사님들 안수 이렇게 받으면서 목사님들의 그 기도가 참 저의 온몸에 아주 전율처럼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이 장로 안수식을 받기 이전부터 이렇게 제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서 목사님이 제게 참 이렇게 손을 얹는 순간 이 뜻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겠구나. 이제 그 마음이 일어났고, 저는 40년 동안 너무 하나님을 안다고 나름대로 믿었는데 이번 이 안수식이 저에게는 큰 기쁨과 하나님의 큰 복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땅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수 후에는 박옥수 목사가 안수 기념패를 각각 수여했습니다. 안수를 받은 6명의 목사와 12명의 장로들은 앞으로 온 땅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아, 네. 저 같은 자에게 장로를 안수를 해주셨는데, 목사님 그 기도 속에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지침이 되고 또 저한테 어떤 나침반이 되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복음을 위해서 교회가 달려가는 길에 장로로서 그 직분을 가지고 복음에 섬기는 일로 자로서 살아달라는 그런 그 하나님의 그 메시지에 그 말씀에 제 마음이 앞으로 살아가는 길이 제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저를 이끌으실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선교회를 통해 더욱 활발하게 펼쳐질 복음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교회와 복음의 일들을 이끌어갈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GoodNewsTV 신동희입니다.